한 사람을 만날 때는 그 사람이 심령에 애통함이 있고 슬픔이 있는 사람을 만나서 위로하시고 회복하십니다. 두 번째 만남은 두려움 가운데 숨어 있는 제자들을 만나셔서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회복시키십니다. 세 번째 만남은 의심을 가지고 있는 제자를 만나셔서 그 제자에게 보는 것, 그것을 믿는 것보다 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더 복되다라고 하는 참 믿음을 회복시키십니다. 마지막 네 번째는 모든 것을 다 실패하고 포기하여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서 좌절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그를 사명자로 다시 세우시고 십자가의 길까지 나아갈 수 있는 다시 한번 큰 힘을 주십니다. 결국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하신 것은 회복입니다. 슬픔 가운데 있는 자, 의심 가운데 있는 자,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, 좌절한 자를 다 하나님의 사람들로 회복시키시고 승천하셨습니다.